지금부터 제사십육 기 교사대학 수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삼월 이십오일 개강해서 매 시간마다 순서마다 박수로 호응해 주시기를 이 시간은 교회 학교장이신 담임 목사님께서 교사 자격증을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수료자 사십구 명을 대표해서 수료자 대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료자 대표 네, 축하드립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계속해서 개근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개근상은 구 주 강의와 십사 주의 부서 실습을 성실히 출석 수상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이제 담임 목사님의 격려 말씀으로 교사대학 수료식을 모두 마치도록, 예배 후에는 수료자들 단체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오늘 교사대학 수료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어, 새롭게 이제 교사로 임명받으시고 또 졸업을 하시는 여러분은 어, 정말 귀한 분들입니다. 어, 저는 때로 이런 생각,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누가 갈까라고 말씀하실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가겠습니다라고 응답하시는 여러분, 바로 그 여러분의 그 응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저는 믿습니다. 작은 일 같지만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카터 대통령이 그